안녕하세요, 케빈고입니다. 엊그제 발표한 갤럭시 노트가 오늘 8월 13일부터 사전 예약이 시작됐습니다. 각 통신사 대리점이나 삼성 디지털 프라자, 하이마트 등등 많은 곳에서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사전 예약을 어떻게 가장 저렴하게 구입하고 받을 수 있는 상품은 몽땅 다 받는 것이 현명한 소비자의 구입 방법일 것입니다. 제가 갤럭시노트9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인이 신한카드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없으시면 죄송하지만 뒤로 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있으시다면 이제부터 집중해 주세요. 신한 올댓쇼핑에 접속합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신한 올댓쇼핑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게 귀찮으시다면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창을 올려놓을 테니 클릭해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여긴 신한카드 쓰시는 분들에게만 주는 혜택이 꿀 사이트입니다. 가입을 하셨으면 지마켓에서 7% 할인 쿠폰을 받아야 합니다. 이 쿠폰은 최대 2만원 할인까지 됩니다. 이것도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쿠폰을 다운받으셨으면 G마켓 삼성 공식 온라인 판매처에서 512GB 블루 혹은 퍼플 자급제 폰을 장바구니에 쏙 넣습니다. 그리고 모든 인터넷 창을 닫습니다. 다음에 할 건 다시 올댓쇼핑에 접속합니다. 로그인을 하시고 상단에 플러스 파트너를 클릭합니다. 지마켓 아이콘을 클릭하고 팝업 창으로 지마켓에 접속합니다. 반드시 팝업 창으로 지마켓에 접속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올댓쇼핑을 통한 지마켓에 접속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본인의 장바구니에 담긴 갤럭시노트9의 자급제 폰을 7% 할인에 10%의 신한카드 할인을 적용하면 119만 9,700원이 결제될 것입니다. 이후 나중에 휴대폰을 받은 후 구매 결정을 누르면 5% 추가 적립을 해 줄 것입니다. 그러면 실구매 금액은 113만 9,715원입니다. 덤으로 스마일페이 신한카드로 결제 시 등급에 따라 스마일 캐시도 적립됩니다. 무이자 할부가 최대 20개월이니 확인하시고 무이자 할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갤럭시 노트9 512GB는 135만 3천원이고 여기에 마이너스 113만 9,715원을 하면 사실적으로 21만 3,285원이 이득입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512가를 구입하면 아이콘 X와 S펜 추가 지급 및 디스플레이 파손 비용 50% 등 여러가지 혜택이 있으니 참고하시어서 현명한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케빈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